귀엽죠? 새로 산 옷이에요. 오늘의 세세세.
아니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일찍 나왔는데 그 쓰레기 버리러 갔다 오느냐 조금 늦었어. 어떤 느낌이 들어. 여름 같아서 잘 어울리는 선글라스.
영국 신사 선글라스야.
오늘은 서촌을 나옵니다. 새로 산 코트.
어디서 내려야 돼?
광화문.
발.
날씨 완전 좋다.
왕족발.
아, 시끄러워. 음, 날씨 완전 좋죠? 뭐 먹을 거야? 뭐 먹어, 빵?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거 먹어. 그냥 허니밀크.
무화과.
어, 무화과.
따뜻한 라떼 하나.
아이언맨. 아. 교보문고 바로 앞이어가지고.
빨갱이가
옛날에 이거 옆에다 이렇게 해줬던 것 같은데.
맛있겠다.
먹어볼까나. 먹어봐. 그걸 하나 사야 되나?
뭐?
빵 굽는 거.
음, 토스트기?
음. 그럼 우리 집에 있는 베이글도 이렇게 잘 구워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크림치즈만 사서.
그니까. 음. 무화과잼.
이거지.
존맛탱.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냐? 라떼 개쩔. 라떼 살찌길 진짜 잘했다.
뭔가 띄워놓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니까.
귀엽. 책 눈사람. 음, 왔어요. 갑시다.
옹졸하게.
귀찮아서. 바보슈. 트리. 요즘 날씨 너무 이쁘다 진짜. 그러는 거예요. 나 그냥 거기 넣으면 돼. 다 넣으면 돼.
머리 좀 넘겨봐.
이거 선물로 주신 거나 입에 참아놓을까? 그러니까 그냥 이런 거 연예인들이 했다.
뭐?
지드래곤 이거 진짜 끼고 다닐지 안 끼고 다닐지도 모르는 이거네.
아, 그거 상관없어. 내가.
바나나 푸딩.
아, 되게 맛있겠다. 그림 같다. 음.
이거. 음.
배고파. 춥다, 이제.
음.
이거 맛있어.
여기저기 쇼핑 많이 하셨네. 돔이 있을까 오늘도?
도미?
음.
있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거긴 약간 그 맨날 바뀌어가지고.
도미 철이잖아. 도미 철이잖아.
그래?
스테이크도 근데 먹어보고 싶은데.
그러면 도미 하나, 스테이크 하나, 파스타 하나.
뇨끼는?
아, 아. 하나 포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먹방을 찍어.
뭘 먹을까요? 일. 도미. 도미 진짜 먹어야 돼. 도미는 빼놓지 말자. 먹자.
그럼 뇨끼는?
아,
그럼 그린 파스타는?
너무
그때가 그 저번에 근데 완벽했어, 여름에. 그렇지 않아?
감자. 감자 뇨끼 진짜 맛있었고 그린 파스타 진짜 맛있었고 도미 진짜 맛있었어. 근데 목살 스테이크도 먹고 싶어. 근데 우리는 돼지고기 많이 먹으니까 빼자.
소고기 또 왔으면 돼.
도미
돼지고기 아니야? 목살 스테이크 소지.
목살 스테이크는 목살 스테이크는 돼지고기지.
그래?
그러면 오늘은 도미, 그린 파스타, 감자 세 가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생선도 먹질 않으니까. 그린 파스타, 어, 그린 파스타.
레어? 레어를 사니까 백십이라고?
에, 어, 싸지.
왜 이렇게 싸?
그래서 내가 싸게 생각했는데.
그래?
약간 그랬던 거야. 매일 출근해. <laughs>
악덕이야 뭐야? 어? 뭐야 여기? 지하에 뭐가 있어.
추워.
귀엽죠. 오늘은 두모.
첫 번째 요리.
그릇도 너무 이뻐.
응?
그릇이 너무 이뻐.
이게 진짜 맛있는 요.
아우, 냄새.
They seem to drown instead. I've always wondered what it takes to
여기서 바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
그치? 이게 은근 화이트랑 잘 어울려.
You were what I needed this whole time.
아우, 너무 야미해. 이게 뇨끼지.
Been around,
저번에 잘못된 뇨끼를 먹었어.
got me feeling this way.
못 물리는 맛이야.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막 간재장 이런 데서 막 쑥 끓이잖아. 근데
Every single day.
일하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일 안 하고 있을까 봐.
먹는데 뇨끼다.
왜 이렇게 맛있냐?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맛있네.
이게 딱
else got me feeling this way.
먹고 있는 처음에 모르겠다.
약간 일 순위.
어, 육개장, 육개장.
육개장이 제일 좋아?
음.
나는 솔직히 그냥 매운 그냥 그냥 라면? 기본적인 라면은 안성탕면.
그리고
뭐 첨가되고 변형된 거는 참깨라면. 그리고 안 매운 거는 멸치칼국수. 세 개. 그 세 개가 내 최애 그거야. 라면.
아, 너무 필터링을 못해 잘.
우와, 개맛있겠다. 얘가 진짜 맛있는.
어, 냄새.
이것도 드릴게요. 좋다. 음, 진짜 맛있어.
도미가 원래 맛있나 봐.
비싼 생선 중에 하나긴 해.